어 뭐야? 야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다음 날이 왔구나.
진영이 잘 거야. 힘 좀 줬어 오늘.
나중에 보라 국물이 여기에 딱 올라가는 거 아니야?
타노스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
시작한 머리 뭐 있을까요? 오, 이거 귀여운데?
형. 할매 어때? 되게 형 쓰레기 같아요. 무슨 소리야? 형, 뚜껑 열렸네요?
와, 잘 어울린다.
많이 났어. 귀엽지 않냐? 큐트하지 않냐? 이 베이스가 돼 있는데 베이스에 그냥 옷만 모자만 살짝 걸친 것 뿐인데
베이스가 되어 있지.
야, 너무 힘들어.
형 뭐예요? 형 왜 갑자기 여신이 됐어요, 형은? 형 그리스 여신이 됐어.
쉬고 있어. 용볼 7개 모았습니다. <laughs> 소원 좀 들어주세요. 야, 올리브유는 기름에 잘 안 타냐? 아니, 올리브 불에 잘 안 타?
당연히 안 타죠.
올리브유는?
네.
왜?
등에도 아니고. 올리브 뿌렸어요? 응? 왜 반짝반짝거리지 근데? 올리브 뿌렸죠?
아니, 종이에 뿌렸어, 종이에. 아까 그 종이 다 탔잖아.
반짝반짝한디?
아까 그 종이 다 탔어. 그거 줘봐. 불은 파이어 스틸로 붙이나요? 저부터 할 거예요. 왜요? 제가 MC니까요. 얘들아, 미안하다. 잠 다 깼는데 미안하다 진짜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인간이 참 대단하지 않냐?
윙가르디움 레비오사? 하지마, 하지마.
비장 따는데.
아, 씨, 에너지파 쏘는 기분이다. 하지마. 오케이, 다 됐어. 아.
어? 아! 따! 아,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. 와, 씨. 진짜 이뻐. 와, 대박이야. 정국이한테 하나 배운 거 있어요.
뭐?
시골개, 시골개.
아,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.
시골개, 시골개.
이제 몇 달 뒤면 28이야.
형, 근데 야자타임이라는 게임이 왜 반말하는 게임이에요?
야자타임이 야이 자식아 게임 줄임말이야.
오, 그럴듯한데?
아닌 것 같아. 내 준비성 보니까 아닌데?
와.
아니 근데 안 보이는데? 아, 보인.
어제 양궁 보니까 이런 걸로 보더라.
아니 잠시만, 진짜 잠시만요.
어떻게 알았지? 형 옷이 너무 튀어요.
같이 다 빌릴 수 없어. <laughs> 중간에 있어, 중간.
오케이. 아, 편하다. 빨리 가자.
빨리 가자.
빨리.
아니, 그거까지 안. 아, 그럼 너 쟤랑으로 해.
근데 약간 답이 애매한.
점점 과해지고 있지 이제.
갑자기 바퀴벌레 잡듯이 부린다.
괜찮네.
그래, 괜찮아. 없어가지고 지금 나 너무 섭섭하고 막 눈물 날 것 같고 막 진짜. 아 오늘 계시는데 지금 많이 속상해 지금. 아.
고맙습니다.
네네. 동선은 나중에 정리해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일단 살릴 수 있을까요? 마이크 기지가 다 떨어져가지고 걷다가.
Anything to make this movie.
오케이, 오늘 그거다.
아, 그런 거야? 슉슉슉슉슉슉.
신발라마는 괜찮겠다.
아니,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?
아, 진짜.
아, 비형. 아, 비형이래. 아, 비형. 아, 킹.
작품의 이름.
형.
마주치네. 거미, 독거미.
아, 내가 왼쪽을 못 보겠어. 이거 볼 때마다 웃기다니까.
나도 못 보겠어. 제 작품의 이름. 제 작품의 이름은 동심입니다.
한번 써봐줄 수 있나요, 동심을? 저거 끝난 거야.
정말.
또 뭐 이상한 거 시키려고 또.
아, 그냥 형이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야?
안돼. 아야.
결국 자기가 일어난 거 아니야?
아니야, 정국이가 이렇게 줬어.
잘생겼어 오늘 완전. 눈 안 보여. 눈 하나도 안 보여. 저 보내기 싫어요. 아, 진짜 눈 하나도 안 보였어. 세상 잘생김.